자, 백육 쪽에 보시면 계속 이제 닮음 단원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에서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 그래서 자, 요런 그림 많이 봤죠? 그죠? 뭐 요거는 그림으로 보는 것보다 문제로 보는 게 낫지. 자, 뭐 요런 거 있잖아. 오백사십오 번 같은 거. 요런, 요런 그림 있잖아. 요런 그림을 딱 보면 여러분 머릿속에는 비례식이 나와야죠. 그죠? 누구 대 누구는 누구 대 누구다. 이런 비례식이 나와야 되는데 그 비례식의 원리는 다 닮음의 원리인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에서도 누구랑 누구가 닮음인가 부터 생각하시면 비례식 보입니다. 지금 당연히 이거 에이디이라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에이비씨라는 삼각형, 요게 닮음인 거잖아. 요렇게 둘이 닮음인 거니까 원준아, 이 그림을 봤을 때 너는 몇 대 몇은 몇 대 몇이라는 비례식을 세워야 될까? 요렇게 두 개를 보는 거야 지금.
십오 대 구요.
지금 내가 친절하게 옆에 꺼내줬죠? 이게, 이게 지금 에이디이라는 삼각형을 여기다 꺼낸 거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을 여기다 꺼낸 거야.
네. 네.
이 길이가 얼마니?
육이요.
요 길이는 얼마니?
십오요.
그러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니?
육 대 십오요.
그럼 그걸로 시작하는 식이 나와줘야지. 어? 다시 해봐.
육 대 십오요.
그거는 여긴 얼마야, 여기?
팔이요.
여긴 얼마고? 그림에 있잖아. 뭐라고 써있어?
X요.
그래요. 그러면 식을 뭐라고 세워야 돼?
육 대 십오는 팔 곱하기, 아니, 팔 대 X요.
그지? 근데 육 대 십오는 간단히 하면 이 대 오잖아.
네.
그래서 이 대 오는 팔 대 X 이렇게 세울 수 있겠지?
네.
그죠? 그러면은 이거 곱하기 사 했으니까 여기도 어떻게 하면 돼?
사 하면 돼요.
그럼 얼마야?
이십이요.
그지? 이십. 그 식이 보여야 된다고. 그지? 자, 그래서 사백오십사 번 같은 구조는 닮음인 거를 요렇게 찾아가지고 식을 세워서 이십 요렇게 풀면 되고요. 그 바로 옆에 있는 오, 오백사십육 번 같은 거, 바로 옆에 있는 오백사십육 번. 자, 요런 거는요. 이거는 굳이 닮음을 안 봐도, 닮음을 안 찾아도 너무 느낌이 빡 오잖아. 그지? 여기서는 딱 보면은 여기 대 여기의 비율과, 그지? 여기 대 여기의 비율이 지찬아 어떨까? 같지? 근데 오, 오른쪽에 초록색을 보니까 간단히 하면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이요.
이 대 일이지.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얼마인 걸 바로 알 수 있어?
오 센티미터.
여기가 오인 걸 바로 알 수 있어. 그럼 x는 몇이야?
십오.
십오. 그치? 자, 이런 식으로 이 세로 방향의 길이들을 물어봤을 때는 대부분 누구랑 누구랑 닮음이다 이런 거 생각 안 해도 금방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근데 방금 봤던 이 오백사십오 번처럼 가로 방향의 길이를 물어봤을 때 그럴 때는 누구랑 누가 닮음인가를 잘 보시고 그걸 활용해가지고 문제를 풀면 된다. 그지? 그래서 원리는 다 닮음이기 때문에 요 왼쪽 페이지에 있는 막 이런 것들을 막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음, 우리가 닮음을 잘 찾으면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식을 세울 수 있다. 자, 아래로 내려가서 이 번 그 육 다시 이에 있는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 요거는 이제 외워야죠. 그쵸? 이거 많이 봤던 공식이지. 우리 그 암기하는 프린트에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그림은 여기다 표시해놔 얘들아. 내각의 이등분선이 들어간 그림입니다. 밑줄 거나 내각의 이등분선 그림이 요 그림이에요. 약간 오징어 같이 생긴 그림 요거. 내각의 이등분선. 그럼 밑에 있는 그림은 외각의 이등분선. 외각의 이등분선이 들어가 있는 그림입니다. 요렇게. 자, 그래서 위에 거는 헷갈리지 않아. 그치? 위에 거는 자, 요 그림 나올 때 항상 요렇게 설명했었죠? 일단 각의 이등분선을 보통 표시할 때 항상 이렇게 땡땡으로 표시하거든. 그치? 그래서 점 두 개가 보이니까 이 그림에서는 어떤 식이 만들어진다? 일단 땡땡이 있잖아. 그러면 땡땡이 들어가 있는 식. 요런 식을 소은아 무슨 식이라 그러지? 그지? 일단 비례식이 성립하는 거예요. 비례식. 땡땡이 보이니까 비례식이 성립해. 근데 요 그림은 외우기가 되게 좋아. 지찬아 설명할 때 설명 듣고. 자, 요 그림은 외우기 되게 좋아. 그냥 왼쪽 변 대 오른쪽 변은 왼쪽 부분 대 오른쪽 부분. 요거잖아. 그치? 알파벳으로 쓰면 뭐지, 지찬아? 요거 뭐죠?
A
에이비 대
A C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
B D B C.
그치? 자, 요거. 근데 알파벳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변의 위치가 중요한 거죠. 알파벳은 언제든 바뀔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각의 이등분선, 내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원준아 뭐라고? 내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네. 네.
해봐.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음, 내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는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공식 성립해. 근데 이제 밑에 게 많이 헷갈려.
네.
밑에 그림, 외각의 이등분선 그림. 그래서 범준아, 이거는 외우기 편하라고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걸 어떻게 외웠더라?
모르겠어요.
이거를 나이키 모양으로 외웠죠. 나이키 모양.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나이키처럼 안 보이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요 선 하나를, 요 선 하나를 요쪽으로 이렇게 바꿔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 하면 나이키 모양이 보이죠. 그쵸? 그래서 나이키 모양이 보이도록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이렇게 외우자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이 그림은 언제 나오는 거냐? 외곽의 이등분선이 그어졌을 때입니다. 이거 외곽이죠. 이 그림의 주인공이 되는 삼각형은 얘예요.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인데 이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각이 소은아 외곽이지. 그치? 그래서 외곽의 이등분선이 그어져 있는 그림에서는 나이키 모양의 공식을 떠올리면 된다. 그쵸? 그래서 알파벳으로 쓰면 에이비 대 에이씨는 자, 에이비가 더 길잖아. 에이비가 길고 에이씨가 짧으니까 나이키 모양의 아래쪽도 긴 놈 대 짧은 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비디 대 씨디 요런 공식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외곽의 이등분선 그, 그림은 나이키를 떠올려가지고 외워라. 그치? 그래서 이게 훨씬 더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얘도 가끔씩 한번 나오거든요. 이거 못 외우고 있으면 그 자리에서 증명해서 풀긴 어려워. 그치? 두 개 다 요거 내각의 이등분선, 외곽의 이등분선 공식 잘 외워두시고 넘어갑니다. 백팔 페이지로 갈게요. <clears throat> 백팔로 가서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 이거는 아마 여러분 내가 설명해주지 않아도 위에 부분 대 아랫부분의 비율이 똑같아요 라는 거 기억할 겁니다. 그림 보면 바로 기억날 거예요. 어렵지 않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이 사다리꼴 문제 있죠. 요렇게 생긴 그림. 요 그림에서는 전에도 똑같이 설명했는데 요 그림에서는 보조선을 긋는 방식이 성준아 몇 가지 방법이 있다?
두 가지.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대각선 긋는 거. 요렇게 대각선을 그은 다음에 자, 요쪽 삼각형을 이용해 가지고 요쪽 삼각형을 이용해서 여기 길이를 구하고, 그 다음에 또 요쪽 삼각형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를 이용해서 여기 길이를 구하고, 요렇게 두 부분을 따로따로 구해 가지고 중간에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는 방식이 있고, 민주야 대각선 긋는 방식이 있고, 또 한 가지 방식은 무슨 보조선을 그을, 그을 수도 있다?
평행, 평행.
평행선. 그치, 평행선. 평행선. 자, 이 디씨하고 평행한 선을 요렇게 그어주는 거죠. 여기다가 요렇게 A를 지나가면서 요렇게 평행하게. 그럼 요런 식으로 평행선을 그어주면, 자, 여기 길이 뭘까 민주야?
A,
여기 어차피 A겠죠. 여기도 어떨까?
A,
A겠지. 그럼 여기 길이 뭘까?
B 빼기 A겠지? 그럼 우리는 요 삼각형을 이용해가지고 닮음을 써서 여기 길이 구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죠? 할 수 있겠죠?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잖아, 그치? 어, 그걸 활용해서 여기 길이만 찾으면 이거 플러스 A 해가지고 이에프의 길이를 찾는 두 가지 보조선 긋는 방식이 있다. 대각선, 평행선. 그죠? 둘 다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육 다시 오 번으로 내려가서 원호야, 이 그림에서는 강조해서 얘기했던 것이 이 그림 안에 닮음이 몇 쌍 있는지를 맨날 물어봤었어.
됐어.
몇 쌍?
됐어.
세 쌍. 맞아. 이 그림을 딱 보면 어? 닮음 세 쌍. 첫 번째 누구?
말해야 돼요.
어?
에이비씨랑 이에프씨,
음. 그지? 요렇게 에이비씨랑 요렇게 이에프씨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닮음이 한 쌍 보이고, 또
비비씨랑
누구? 비디씨랑
디비씨랑 E, 이비에프,
이비에프, 그치? 요렇게 해가지고 또 역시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닮음이 또 한 쌍 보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구?
에이디랑 디씨.
음. 그치? 어, 요렇게 생기네. 사실 문제를 풀 때는 얘가 제일 먼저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렇게 나비 넥타이 모양으로 요삼각형과 요삼각형의 닮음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요놈이랑 요놈의 닮음을 쓰고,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세 쌍의 닮음이 요 안에 들어있다. 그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문제로 가볼게요. 오백칠십사 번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자, 오백칠십사 번 문제는 딱 보면 이제 식이 보여야 돼. 우리 준서한테 한번 물어볼게. 일단 쉬운 거 X를 먼저 찾을게, 준서야. X를 찾으려면 어떤 비례식을 세우면 될까? <clears throat>
팔
뭐라고요? 어, 팔 대.
십이는
어, 근데 이걸 구해버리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요 길이가 얼마죠?
음, 사,
여기 사잖아, 그치? 그럼 요걸 활용해서 식을 세운다면?
팔 대 사는
어, 팔 대 사는?
x 대 삼,
그쵸. 이렇게 세우는 게 제일 편하죠. 그럼 x는 몇이겠어?
육,
육이겠지? 그치? x가 육 찾았어요. x는 육. 자, 지찬아, 그러면 이제 y를 찾을 수 있는 비례식을 불러줄까?
팔 대 십일,
그렇죠. 팔 대 십이는 이렇게 가야지. 팔 대 십이는 육 대 y.
육 대
맞죠? 근데 팔 대 십이를 간단히 하면 뭐예요?
이 대 삼.
이 대 삼이지. 이 대 삼은 육 대 y. 그럼 y 몇일까?
구.
구가 되겠네. y는 구. 그래서 답은 오십사. 요렇게. 그치? 네, 가로 방향으로 물어봤을 때 비례식 잘 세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백칠십구 번으로 가서 요 문제는 요거는 소은이가 비례식 한번 세워볼게요. 이거는 서로 지금 반대 방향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뭐 겹치지 않아서 비례식 세우기 쉽죠. X부터 찾을게, 소은아. X. 지금 여기가 사인데 요 밑에가 십이지. 그지? 그러면 비례식을 어떻게 세우면 될까?
삼 대
어. 삼 대 일이요?
은 네.
삼 대 일은
이십 마이너스 x 대 x.
그렇죠. 이십 마이너스 x 대 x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치? 지금 여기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이면 요렇게를 볼 거면 여기서도 x하고 여기를 비교해야 되는 건데, 그치? 요만큼의 길이는 전체 길이에서 x를 뺀 거기 때문에 자, 사 대 십이는 x 대 이십 마이너스 x. 그럼 소은이가 표현한 대로 요렇게 돌려서 써도 되죠, 그쵸? 그럼 계산해 볼게요. 이십 마이너스 x가 삼 엑스랑 같으니까 x는 오가 되겠네, 그죠? 자, x 찾았고 y를 찾는 비례식을 지윤이가 한번 불러봅시다.
일 대 삼은
일 대 삼은
삼 대 y.
그렇죠. 그냥 위에 있는 작은 놈 대 밑에 있는 큰 놈의 닮은 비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치? 음, 그럼 y가 얼마야?
구,
구가 되겠고 답은 뭘까 그러면?
사.
그쵸. y 빼기 x 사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백팔십사 번 갑니다. 오백팔십사 번은 요거는 예경이한테 한번 물어볼게. 자, 디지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 예경아. 일단 여기, 어, 여기 밑, 이 전체 길이가 지금 십오잖아.
네.
그치? 그러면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십오라는 걸 활용해서 어디에 비율을 구할 수 있을까요?
사 대 오.
응. 어디 대 어디가?
에이비가 에이비 대 에이비가 사 대 오.
어, 여기 대 여기로 자른다면 요거는 사 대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네?
여기, 여기 대 여기로 자른다면. 그치? 그러니까 사 대 오니까, 그치?
아,
여기 잘라서 말하면 사 대 일 이렇게도 쓸 수 있겠지. 그러면 그 상황에서, 자, 요 상황에서 이제, 자, 요 삼각형 에이디지라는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에이비에프라는 삼각형을 딱 꺼내서 본다면 얘네 둘의 닮은 비가 또 뭐가 되는 거야? 얘네들의 닮은 비가.
사 대 오.
그치. 여기가 지금 사에 해당되고 요거는 합친 거니까 오에 해당되는 거지. 그치? 음. 근데 요만큼의 길이가 내가 구하고 싶은 길이 x고 요만큼의 길이가 지금 오인 거죠?
끝났네. X 자체가 몇일까?
사.
사 센티미터가 되겠지, 그치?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림에서 닮음을 뽑아내면 되죠. 음. 넘어갑니다. 넘겨서 오백팔십구 번으로 갈게요. <coughs> 자, 이 문제는 어, B, 비씨와 디이가 평행인 걸 찾는 건데, 원준아, 일 번 그림 보니까 평행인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일 번.
아닌 것 같아요.
뭐라고?
아닌 것 같아요.
어, 왜 아니죠? 만약에 평행이었다면 어디 대 어디가 어디 대 어디랑 같아야 돼?
A, B랑 A씨랑 같아야 돼요.
에이비랑
A씨랑 같아야 돼요.
에이씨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아니, B요.
에이비와 에이씨요?
네.
그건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숫자로 말해봐. 만약에 평행이었다면 몇 대 몇이 몇 대 몇과 같았어야 돼?
이 대 일이 음, 이건가?
음. 약분하지 말고 그냥 말해봐.
육 대 삼이 칠 대 오요.
어. 맞지? 그게 같은 비율이었어야 평행인 거지?
예.
근데 같은 비율이 아니죠?
예.
그러면 평행 아닌 거고. 이 번은 어때, 원준아?
아닌 것 같아요.
얘도 만약에 평행이었다면 뭐가 같았을까?
B
숫자로 말해봐.
육 대 십이랑
어.
칠 대 오랑 같아야 돼요.
다시 한번 말해봐.
육 대 십이랑
육 대 십은
칠 대 오랑 같아야 돼요.
다시, 다시 말해봐.
육 대 십이랑
육 대 십은
육 대 십은 칠, 칠 대 오요.
왜 다시 말해보라고 하는 것 같아? 원준아, 만약에 이 옆에 네가 아까 육 대 삼은 칠 대 오라고 말했잖아.
예.
이거를 육 대 삼은 오 대 칠이요 이렇게 말하면 맞아요?
아니요?
안 되죠?
예.
그럼 이 그림을 말할 때도 육 대 십 그랬으면 육이 위에 변이고 십이 아래 변이잖아.
예.
그러면 육 대 십은 누구 대 누구라고 말해야 돼?
아, 십 대 칠은 오 대 육이요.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육 대 십은 그대로 가. 육 대 십. 위에 변, 아래 변이잖아.
네.
그러면 반대쪽에 몇 대 몇이라고 말해야 되냐고.
오 대 칠이요.
그죠? 오 대 칠이라고 말해야 돼. 근데 계속 칠 대 오라고 말해가지고 계속 물어보는 거야.
아,
알았지? 위에 거 대 아래 거는 위에 거 대 아래 거. 이게 성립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지금 이 그림은 성립해야 안 해?
아니에요.
안 해. 그래서 평행이 아닌 거고. 삼 번은 그럼 뭘까? 삼 번.
육 대 팔은 십이 대 사요.
육 대 팔은 다시 말해볼까?
육 대 팔은 십이 대 십육이요.
그렇지. 육 대 팔 했으면 여기도 십이 대 십육 이렇게 말해야지 그게 쌍이 맞는 거죠. 근데 육 대 팔하고 십이 대 십육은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육 대 팔을 약분하면 뭐예요?
사 대 삼이요.
십이 대 십육을 약분하면 뭐예요?
사 대 삼이요.
그 삼 대 사죠. 삼 대 사.
아, 아, 예.
육 대 팔도 삼 대 사, 십이 대 십육도 삼 대 사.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 번 그림은 평행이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평행이라는 거예요.
평행이 맞는 거죠. 그죠? 평행이 맞는 거야, 삼 번이.
예.
그지? 그러면 만약에 이 그림에서 원준아, 너는 육 대 팔은 이렇게 시작했잖아.
네.
만약에 육 대 이는 이렇게 시작하면
십이 대 사요.
맞지? 그지? 그게 성립해도 평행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예.
맞죠? 네, 그래서 아무튼 삼 번이 평행이다라고 찾았고요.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구십삼 번으로 갈게요. 자, 이 문제에서는 자, 그림 딱 보자마자 원준아 뭐 대 뭐는 뭐 대 뭐가 떠올라야 돼?
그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
그지? 더 간편하게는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그치?
예.
어, 그러니까 여기 대 여기의 비율이 팔 대 십이. 간단히 하면 몇 대 몇?
이 대 육이요. 아니, 아니. 일 대 삼이요.
다시 한번.
이 대 삼.
이 대 삼. 그치? 그러니까 여기 비디 대 씨디가 이 대 삼 비율을 만족해야 돼 라는 거지.
예.
근데 전체 길이가 십 센티미터니까 십 센티미터를 이 대 삼으로 비례 배분하면 되죠.
네.
그러면은 비디를 물어봤으니까 이에 해당되는 여기의 길이는 얼마일까?
사요.
사 센티미터. 삼 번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림 딱 보자마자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생각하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오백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오백구십구 번은요. <clears throat> 역시 민주야, 이 그림도 딱 보면 뭐가 생각나?
에이씨 대 에이비는 씨디 대 비디.
음. 음. 네, 그죠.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이야. 그러면 지금 비디 대 씨디의 길이의 비율이 몇 대 몇일까?
음, 이 대 삼,
음, 얘부터 먼저 말하면 삼 대 이 비율이겠지.
삼 대 이.
그러면 민주야, 요 하얀 삼각형과 이 노란 삼각형의 넓이의 비율은 몇 대 몇일까?
넓이는
음.
이 대 오.
자, 요 하얀 삼각형과 노란 삼각형의 넓이의 비율은, 그쵸?
삼 대 이.
밑, 밑변의 비율이랑 어때야 돼?
삼 대 이. 같아요.
똑같아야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그치? 근데 지금 문제에서 에이비디 하얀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사래. 얘가 이십사래. 그치? 이건 뭐 편하네. 끝, 끝났네. 얘 얼마야?
음, 얘는,
응.
어,
야, 이거 암산. 근데 너는 왜 모르는 게 있을 때 범준이를 쳐다봐?
네? 아니에요. 그러면 저거는
응.
삼 대 이니까
아, 그냥 써서 해라. 이십사 대 x는 삼 대 이다. 그래서 어떻게 할래?
삼 엑스는
아, 삼 엑스는 또 칠십이 이렇게 할 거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 칠십이 아니라 사십팔 이렇게 할 거야?
십이 배니까 삼십육!
응.
<laughs> 아니네. 아니, 잘못했다.
그냥 하자. 자, 삼 엑스는, 삼 엑스는 얼마?
잘못, 잘못했다. 아, 잘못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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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사십팔.
사십팔.
그럼 x는 얼마?
십육.
십육입니다. 십육. 그쵸?
십육, 십육.
십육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육백이 번 그림을 보면, 자, 육백이 번 그림을 보면 지찬아 세 글자가 떠올라야 돼.
오공식.
아, 이러지 말자. 진짜 이거 소공식이 웬 말이냐.
이게 세 글자긴 해.
지찬아 세 글자가 떠올라야 돼.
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나이키.
아, 나이키가 떠올라야 돼. 나이키가. 그치? 나이키가 떠올라야 돼. 그거 방금 아까도 말했잖아. 외곽의 이등분선을 그었으면 나이키 공식이다. 그럼 여기서 나이키를 예쁘게 그리면 돼요. 어떻게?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 그치? 나이키 모양 나오죠? 그죠? 자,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원준아, 그렸니?
아, 잘못했다.
나이키 그려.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요게 성립해야 돼. 그럼 에이씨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를 X로 딱 잡으면 되잖아. 그럼 그대로 쓰면 돼. 십이 대 X는 이십 대 십이. 이거잖아. 그치? 맞죠? 여기 전체 길이니까 이십 대 십이. 그쵸? 십이 대 X는 이십 대 십이. 그럼 이십 대 십이를 좀 간단히 할까요? <coughs> 간단히 하면 오 대 삼이네. 그치? 간단히 하면 오 대 삼. 자, 그럼 여기를 내가 오 대 삼이라고 했어. 그럼 원준아 계산 어떻게 해? 고민하지 마. 그냥 기계적으로 나오는 거야. 비례식 만났으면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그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뭐라고요?
그 x랑 삼이랑 곱하고 십이랑 뭐랑 곱하면 되는데?
x랑 삼이랑 곱한다고요?
예.
그거는 완전 잘못됐는데요?
아, 얘 아니고 얘 아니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오엑스는
오엑스는
삼십이, 아니 삼십육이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야?
오를 나눠요.
양변을 오로 나눈다. 그쵸? 그럼 x는 뭐가 돼?
오분의 삼십육이요.
그쵸? 그게 답입니다. 오분의 삼십육. 답은 삼 번. 이렇게 푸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림을 딱 보고 이 공식을 떠올리느냐 못 떠올리느냐 그냥 그거야. 공식을 떠올리면 그냥 풀리는 거고 공식을 못 떠올리면 틀리는 거예요.
예.
알겠죠?
몇 분이에요?
네, 진도는 여기까지만 나갑시다. 백십오까지만 나갈게요. 그러면 숙제는 <clears throat> 백육 쪽부터 백십오 쪽까지 요만큼이 숙제가 되겠고요. 요것도 우리 내일, 내일 토요일이지? 내일 밤 열 시, 열두 시 전까지.
왜 내일 밤 열 시에?
내일 밤 열두 시 전까지.
아니잖아요.
왜?
전날 전날 열두 시까지잖아요. 왜 내일 밤이에요?
전날 열두 시.
왜 내일 밤이에요?
아니, 근데 항상 나는 내고 나서 그 다음날 열두 시 전까지라고 했었는데?
언제 언제 그 다음날 열두 시? 말이 안 돼.
넌 그 이상한 데서 발끈하더라. 맨날 그렇게 했었는데.
언제 그 다음날?
응?
네, 너무 안 올려서 그래.
자, 내일 밤 열두 시 전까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